이제 드디어 2006년도부터 우리 다윈 로봇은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스스로 자율적으로 움직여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 동영상은 로봇이 스스로 움직입니다. 저희가 무선 조종이 아니고 로봇이 스스로 카메라로 공을 찾고 저서 흰 선을 보고 자기 위치를 파악하고 스스로 공을 차는 그런 동영상입니다. 이것도 동영상인데요. 넘어갔죠? 오케이. 자, 다시 얘기하지만 우리가 무선 조종이 아니고 로봇이 스스로 보고 판단하고 움직입니다. 머리에 있는 카메라로 공을 위치를 파악했죠. 흰색 선들을 보고 자기 위치를 파악을 하고 공을 어떻게 찰까 생각하면서 공을 찬다. 2006년도에 이 비디오 하나로 저희는 미국에서는 미국 최초로 로보컵이라는 대회에 출전할 수 있는 권한을 주어줍니다. 로봇 대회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로봇 대회 중에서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대회 중에 하나가 이 로보컵이라는 대회인데요. 로보컵 대회는 로봇 축구 대회예요. 우리 또 1화라는 또 대회가 또 큰 게 있는데요. 로보컵이라는 대회는 로봇들이 스스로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그래서 축구라는 로봇 대회인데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근데 로보컵의 공식 목표는 서기 2050년까지 인간 월드컵 우승팀하고 로봇 축구팀하고 축구에서 이기는 걸 목표하고 있습니다. 사람 대 인간, 인간 대 로봇의 그 대회를 2050년까지 열 계획으로 새로운 매년마다 아주 새로운 기술이 벌어지죠. 자, 이건 다윈 3호기고 이건 한 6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자, 우리가 조종하는 게 아니고 로봇이 스스로 움직여요. 이렇게 보면은 로봇이 진짜로 살아있는 것 같아요. 재밌는 게 로봇마다 하드웨어도 똑같고 소프트웨어도 똑같은데 로봇마다 성격이 좀 달라요. 근데 왜 잘 모르겠어요. 아주 재밌는 이런 로봇 경기대회입니다. 자, 저희는 로보컵이 2007년도에 이제 처음 나왔는데요. 2007년도 로보컵은 미국 아틀란타 조지아 텍 대학교에서 열렸답니다. 자, 근데요, 여러분 로봇 좋아하세요?
네!
로봇 좋아하시죠?
엄청 좋아해요!
로봇을 교실이나 집에서나 할 땐 잘 되는데 그걸 밖으로 갖고 나가면 어떻게 돼요? 작동 안 되죠? 네, 저희 로봇도 항상 똑같아요. 로봇들이 연구소에서는 작동이 잘 되는데 연구소 밖으로만 갖고 나면 로봇이 작동이 안 돼요. 자, 이때도 우리 다윈 로봇이 연구소에서 막 축구도 잘하고 했는데 막상 진짜 경기장에 가니까 이 불빛이 달라지니까 로봇이 아무것도 못 봐요. 장님이 돼요. 그리고 이 카페트 두께가 좀 바뀌니까 로봇이 걷지 말고 계속 넘어지는 거예요. 어느 정도였냐면은 로보컵의 첫 번째 대회 referee가 시작! 그래서 로봇이 가는데 가다가 꽉 넘어져갖고 머리가 부러져서 땅에 떨어졌어요. 근데 머리가 땅에 떨어지면 머리 없이 일어나서 에잉 본 적도 있었고, <clears throat> 자, 이제 로봇을 다 고쳐갖고 이제 파라미터를 바꿔서 작동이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 대표팀이랑 경기가 붙었어요. 이제 다윈 작동이 잘 됩니다. 그래서 referee가 시작! 호를 부르니까 저쪽 공을 보고서 다윈이 막 갑니다. 척척 가요. 잘 가요. 근데 일본 대표팀 로봇이 더 빨라요. 막 추월하는 거야. 막 추월해요. 쫓아다가 이제 추월하니 앞에 있는 공 앞에 갔는데 거기서 넘어졌거든요. 근데 우리 로봇 다윈은 공을 안 차고 일본 로봇의 머리를 갖다가 탁 그래서 옐로우 카드 받았습니다. 진짜 진짜 옐로우 카드 받았어요. 이게 근데 재밌는 게 이런 로봇들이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로봇을 만들었는데도 로봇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제가 잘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대회가 끝나고 로봇을 컴퓨터에 연결시켜서 이 모든 걸 다 데이터를 기록하고 이걸 다운로드 받아서 분석을 했더니 알고 보니까 일본 로봇의 머리가 공 모양이었는데 공 모양의 그 공의 지름이 진짜 공하고 지름이 똑같았던 거예요. 그래서 다윈이 막 진짜 속으로 막 yes 그랬는데 anyway, 그래서 이 대회는 정말로 뭐 한 게임도 못 이긴 것 빼고 한 골도 못 이기고 완전히 참패로 완전히 끝났답니다. 그래서 뭐 학생들이 실망했는데 뭐 항상 첫 때문에 항상 그런 건데 학생들 아주 용기를 주고 다독거려주고 이제 짐을 싸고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그러는데 이 경기장이 여기보다 훨씬 더 커요. 엄청 큰 경기장 저쪽 구석에 뭐가 반짝반짝 하는 게 보여요. 저게 뭐지? 그래서 가까이 갔어요. 가면 갈수록 번쩍번쩍 빛나는 거예요. 어? 뭔데? 뭘 발견했냐면 전 태어나서 제가 본 가장 아름다운 걸 발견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저희 보이는 저게 뭐냐면은 루이비통 컵 Best Humanoid Trophy입니다. 로보컵을 우승을 하면 받는 트로피인데요. 이거는 그냥 트로피가 아니에요. 역시 혹시 여러분 중에 루이비통 아세요? 명품 가방 루이비통. 루이비통에서 후원하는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이 트로피도 바카라 크리스탈, 불란서에서 만든 바카라 크리스탈에 이 껍데기도 LV 모노그램 가죽으로 쓰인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정말 정말 귀한 건데 로봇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하면요 정말 꿈의 로봇의 가장 최고의 상이 저건 거예요. 근데 저는 저 트로피를 보는 순간 이 트로피랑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 찍을 때 우리 학생들한테 약속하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이 트로피를 이기고 말 거야 하고 약속하는 장면입니다. 조금 이따 사진 또 보여드릴게요. 자, 다윈은 계속해서 진화를 거듭해서 2009년도에는 다윈 4호기가 나왔습니다. 다윈 4호기는 훨씬 빠르고 똑똑하고 힘도 세지고 이 동영상에서 막 다윈이 나는 마초하고 나 막 무술같이 태권도도 할 수 있고 막 자랑하는 거죠. 아주 대단한 다이나믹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근데 재밌는 현상이 일어났어요. 다윈 4호기가 2009년도에 나온 다음에 저희는 많은 논문을 발표하고 여러 가지 데모를 했더니 전 세계에 있는 로봇 연구소들하고 대학교들에서 막 연락이 오는 거예요. 홍 교수님, 저 로봇, 다윈 로봇 너무너무 훌륭한데 우리가 연구용과 교육용으로 사고 싶습니다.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로봇 하나가 자동차 한 대 것보다 더 비싸요. 다루기도 힘들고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또 대학교에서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미국 과학재단 The National Science Foundation NSF에다가 연구 제안서를 내서 자, 이번에는 새로운 다윈을 만들 텐데 이 로봇은 연구용과 교육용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다윈 OP라는 이름을 줬는데 OP는 오픈 플랫폼의 약자입니다.
자, 이 로봇은 저희가 데니스 홍 로벨라가 주도를 하고요. Purdue University, University of Pennsylvania, 우리나라 로보티즈라는 회사랑 같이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되는데요. 이 로봇에서 사실 제일 멋진 거는 모든 게 공짜예요. 근데 공짜로 드리겠다는 거 아니고, 여러분 저 혹시 open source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Open source 들어보셨죠? 보통 이제 open source라는 건 소프트웨어에 많이 쓰는데 이런 소프트웨어 코드를 개발하면 이걸 갖다가 인터넷으로 무상으로 누구든지 공짜로 쓰게 오픈하는 것, 그걸 open source라고 합니다. 근데 다윈 로봇 재밌는 건 뭐냐면 소프트웨어도 open source고요, 하드웨어도 open source예요. 그 모든 걸, 즉 저희가 지난 10년 동안 개발했던 모든 기술, 예를 들면 로봇을 만들기 위한 설계도, CAD 파일, blueprint, 어떻게 부품들을 가공해야 되는지, 재료는 어디서 사야 되는지, 회로도 어떻게 생겼고, 소프트웨어, 그 모든 것을 전 세계에 공짜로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제 공개하기로 했는데 저는 사실 돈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근데 옆에서 제 친구들하고 가족들이 막 이렇게